예, 안녕하세요. 작가 정순옥입니다. 저와 함께 작품 구경하러 한번 가실까요? 작가가 된 계기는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 선생님께서 미술 실기대회를 저를 내보내셨어요. 아주 큰 상을 받았습니다. 그때부터 내가 그림을 좀 하는 건가 해서 화가의 꿈을 어릴 때부터 한 번도 놓지도 않았고 60평생을 붓을 놓지 않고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작품을 소재라든지 이런 영감은 여기 있는 작품들을 보시면 사람들과 소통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데 소재를 얻고 또 마산이 고향이라서 고기를 어인화해서 마음껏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고 싶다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넣고 저 나름대로 자유로운 사람이고 싶어서 작품에다가 자유롭게 하는 모습들을 그려넣었다고 보면 됩니다.